여러분, 저는 라이언입니다. 저희 호랑이 보이시죠? 여기 호랑이, 여기 이렇게 호랑이가 수영하는 데도 있네요. 저기도 호랑이 한 마리 더 있어요. 또 호랑이 어디 있지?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 지금 제가 저거 푸바오, 호랑이 물놀이 한다. 다른 호랑이는 저기서 뭐 하고 있고. 네, 이것으로 오늘의 동영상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